한독 두 나라 사이에 활발히 추진되고 있는 경제협력에 따라서 정부에서는 독일에서 들여올 엠알오 차관 총액 삼백칠십오만 달러를 각 기업체에 고루 분배할 계획인데, 그중 제지공장을 보면은 대원제지를 비롯한 삼풍제지 등 오 개 제지공장으로서 독일 기재로 모체시설을 갖춘 각 공장들을 유지 지원하게 될 이 차관은 앞으로 우리나라 제지업계를 크게 뒷받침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대한뉴스 카메라는 우리 농촌 발전의 꿈을 실은 젊은이들의 요람을 찾았습니다. 여기는 올해 전국 농업고등학교 운영종합심사에서 최우수학교로 선정된 경기도 수원 농림고등학교입니다. 스스로 경작하는 농민의 육성, 농림요원의 양성, 그리고 상품 생산을 주로 하는 기업농 육성이라는 삼 대 농업교육 목표를 내세운 이곳 수원 농림고등학교에서는 오십 퍼센트의 보통 교과목과 오십 퍼센트의 전문 교과목을 통해서 산교육을 베풀고 있습니다. 축산과 학생들은 젖소를 기르고 직접 우유를 짜내는가 하면은 임업과 학생들은 칠만 평에 이르는 광활한 연습림에서 내일을 위한 푸른 꿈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학교 칠백 명 학생들은 자립하는 영농인, 협동하는 농촌 지도자로서의 자질을 갖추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이러한 젊은이들이 여기서 배우고 익힌 농업기술로 장차 우리 농촌 발전에 알차게 이바지할 때 진정 우리 고장엔 잘 사는 농촌이 이룩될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녹십자 혈액 분획 제제 공장이 준공 가동됐습니다. 혈액 분획이란 사람의 혈장을 유효 성분별로 구분해서 제제하는 것으로 지혈제로도 쓰입니다. 이 공장의 가동에 따라서 혈액 분획 제제를 우리나라에서 직접 만들어냄으로 해서 수혈할 때 부작용의 위험성을 없애줄 뿐만 아니라 의사들이 안심하고 큰 수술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경상남도 거창군 신원면. 여기는 화전민이 살던 해발 팔백 미터의 높은 지대입니다. 이곳에 복나무를 심고 화전민을 정착시켜 누에를 치게 한 상록수가 바로 이 사람입니다. 이 동네 사람들은 농한기를 이용해서 잠구 생산에 골몰하고 있습니다.
잠업 협동체제를 갖추어 농민의 소득을 더 높이자는 것이 이 부락민들의 소망인데, 우선 이 잠구 생산으로 한 세대에서 한 달에 팔천 원씩의 수입을 올려 보리밥상이 차츰 쌀밥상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농한기를 이용한 농촌의 부업으로 닭을 기르는 농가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신년도부터 정부는 사료 가격의 평준화를 위해 적극적인 지원책을 마련함으로써 유축농업의 전망은 크게 밝아진 셈입니다. 닭을 기를 경우에 가령 성게 이백 마리를 기른다면 한 사람의 노동력으로 한 달에 만 오천 원의 순수입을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돈 많은 사람을 앉아서 부러워할 것이 아니라 무엇이건 머리를 쓰고 몸을 놀리면 훨씬 나은 생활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겨울철 농가 소득 증대와 지방 특산물의 장려책에 힘입어 전라북도 나포면에는 돗자리 짜기가 한창입니다. 이 돗자리는 삼백 년 전부터 이 고장의 특산물로 되어 있는데 앞으로 이 돗자리 농가 부업은 많은 시설을 요하지 않는 반자동식 기계를 개량해서 농가 단위로 생산을 할 수 있을 뿐더러 수익성도 높아 농민의 소득 증대에 커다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농민 소득 증대 사업이 한창인 경기도 안성군 안성면 농가 부업장입니다. 우리나라의 산 어디서나 흔히 볼 수 있는 댑싸리를 이용해서 삼태미를 만드는 이곳 농민들의 마음은 마냥 흐뭇하기만 합니다. 산양이나 토끼털을 이용해서 만드는 돛이나 목도리가 여성들의 인기를 모으고 있는가 하면은 인노를 이용해서 여러가지 모양의 예쁘고 맵시 있는 가발을 만들어 외국에 수출하고 있는데 이 가발은 특히 외국에서 큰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어버이들이 삼태미를 만들고 엄마 누나들이 목도리와 가발을 만드는 동안 젊은 청소년들은 제 나름대로의 묘기를 발휘해서 장신용 나막신을 만들기에 한창입니다.
오스트라리아의 유명한 곡예사 로렌스 스토트롤 씨는 그 옛날 호주에서 유행했던 재치기 기술을 많은 소년들 앞에서 시범해 보이고 있습니다. 스토트롤 씨는 소년들에게 아주 재미있는 것이라고 말하지만 소년들은 별로 신통해하지 않는 표정들입니다. 소년의 혀에 올려놓은 동전을 잡아채는 묘기는 묘한 것이긴 하지만 아찔한 일입니다. 그는 관중들 앞에서 멋지게 한번 쳐보이고는 자기가 머리에 사과를 떨어뜨린 윌리엄 텔보다도 낫다고 자랑하고 있습니다.